할머니.
기다려줘.
할머니 오신대요, 내일. 이사 보래요.
그래.
아이고, 쳐다본다, 할머니.
얼른 쉬어.
어, 알겠어, 엄마.
응, 응, 쉬고 애기 잘 때 니네도 좀 자고 그렇게 그래야지 힘들어.
어, 나 낮잠도 잤어.
네.
나 오늘 컨디션 최상이야.
응, 그랬어?
어,
응, 잘했어. 그래, 민지도 잘 저기 해야 되고.
음,
네.
응, 저기 베이비 이모 오시면 봐주실 때는 얼른 자, 민지도.
음, 알겠어. 민지도 잘
네.
응, 그래.
못 자는데, 낮에.
아이고, 엄마 아빠 손 꼭 잡고 행복한 이선에.
아이고, 행복하다, 아빠, 엄마.
응, 양쪽에서 꼭 잡았네. 얼마나 좋아. 응? 그래요? 할머니 그렇게 똑바로 보는 거야?
그래? <laughs>
이제 싫어? 이제 그만 끊어? 그래?
어, 엄마 이제 끊어. 엄마, 그, 셋째 이모부 성함이 뭐야?
어, 그래.
고.
고성훈.
고성훈. 아, 그, 구독자에 고성훈이 뜨더라고. 맞는 것 같은데?
안 돼, 빠졌다.
그래? 이모한테는 말 안 했는데?
아닌가? 그럼 다른 사람인가?
응, 셋째 이모는 못 만나서 말 안 했는데?
아, 그래? 그러면 다른 사람이었나 봐.
응, 어, 고성훈이야. 응.
음, 알겠어.
어, 그래.
엄마 안녕.
어,
할머니 내일 봬요.
어.
아, 고병환이구나. 어, 신나게 끊어버리지.
아이고, 귀여워.